있지? 다크, 다크 뭐지?
뭐야?
브릿지.
뭘 잘해?
브릿지잖아, 브릿지.
다크 뭐예요?
브릿지.
맞아. 저 형이 나이가 제일 많고, 난 다 동갑이야. 내린 건 한 스쿼드인데 왜 아무도 안 보이냐?
와, 이 도리편에 차가 1도 없네.
지성, 이제 문 잘 열리냐?
미쳤다.
뭐라고? 아니, 죽는다고?
문 잘 열리냐고.
아니. 아니야, 야마케 하는 거 보여줘.
음,
아, 젠장할.
포친키가 안전지대라니. 진짜 가기 싫게 생겼다.
오, 뭐야.
미친놈들 아니야?
벌써.
완전 가까이 들렸는데?
나 지금 내 바로 뒷집인가? 그럴걸? 네 옆집.
그러니까 나 거의 옆에서 들리는 정도였어.
얘네 봐갖고 던지진 않았을 때. 실수로,
로코 VSS 쓰시는 분 계심?
저 씁니다. 부스스.
아, 내가 쓸라 했는데.
아, 너 쏘도 돼.
짱 아,
나, 여기 내 방향에서 SE 120쪽에 사람 한 명?
근데 이게 너무 사거리가 오바야.
오, 뭐야. 왜 문 열려있어, 씨.
거기 사람 많아. 망고 내 쪽 사람 많다.
어,
그거 부스스 원발로 해놓고 쏘면은 개 좋음. 진짜 음부, 연발.
원발? 아, 단발, 아, 연발?
음부가 그거 진짜로.
대부분 단발로 쏘지 않니?
아니, 아니.
그래?
내가 써보기에는 부스스는 연발이 최고야.
아, 오케이, 알았어. 근데 이거 좀 위로 해놓고 써야 되지. 야, 부숴서 버려야 된다. 카고팔 나왔다.
와.
아, 진짜. 야, 우리 파티에서 카구팔 먹으면은 진짜 순삭이야.
쏘사라. 왜 그래?
아, 진짜로. 나 카구팔 두 번 먹었다가 두 번 다 먹자마자 죽었고.
아, 야, 그딴 소리 하지 마. 아,
저주의 카구팔.
너 때문에 망하게 생겼어. <laughs> 조용히 해.
야,
아, 침대 씨발 존나 더럽게 했는데?
여기 SE 120 방향에 사람, 사람 두 명.
왜? 아, 알았어. 치울게, 치울게.
어, 여기 왜 문 열려있지?
아, 무서워서 지릴 뻔했다, 이거.
여기 S 120 방향에 사람 2명.
가방은 없는데.
120?
나 지금 샷건이라서 어떻게 견제를 못하겠어.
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서 견지를 못하겠어.
지금 내 쪽에 핑 찍어줘?
SA 120 보이긴 해. 근데 집이 보이니까.
중앙선 중앙소리?
아, 저기 2층 집 말하는 거야?
한명 킬.
오, 오,
오.
어우, 실례.
아, 왜 또 기절이야, 쓸데없이. 뭐하네.
어, 저기 보인다.
한방 사망했어.
아, 쟤 외곽이구나. 부스스를 먹을라 해도 못 가겠네. 아니야?
어, 못 먹어.
어, 네가 말한 쪽 그 주황 지붕에 한 명 나왔어.
너 막 쏘지 마.
갖다 줄 수도 없다.
필요 없어.
부스스가 그렇게 쓰고 싶어?
아니야, 필요 없어.
아, 오케이. 드릴깔라 했 네가 갖다 쓸.
어, 와우, 와우.
오, 야, 야, 미친.
맞았다, 한 발.
너무 가까이 있어.
네, 확인.
저쪽에 한 세 명 있어, 지금. 아, 이거 참 듀오 아니지?
확인.
어쩐지 애들이 많다 했다.
빠가?
아, 이 새끼 스카 들고 있어.
그 파란, 야, 여기 내 방향에서 SE 30, 30쪽에 사람?
야, 여기 총 난리 났다. 진짜 많다.
쟤네끼리 싸우네?
어,
여보, 5mm 필요한 사람 있어? 5mm 필요하면 저한테 말하세요.
그러네. SA30에서 총소리 들린다.
확인.
어, 뭐야?
킬. 깜짝아, 뒤치고 난리야, 미친놈.
조심해. 얘 한 스쿼드 있어, 저쪽에.
나 죽이긴 했어.
아,
뭐야, 이 새끼는.
야, 네 정면에서 한 75? 그쪽에 사람 지나가는
헐, 너무 무서운 것. 아, 저쪽 파란 집에 사람 있다, 파란 집.
2kill.
애니 쪽, 애니 쪽.
총소리 누구 거야? 니 거 아니냐?
아니야, 나 아니야. 애니 쪽에 애들 지금 싸워.
오케이, 확인.
예!
애니 쪽 파란 2층 집에 애들 싸운다.
왜 그래?
오케이, 확인. 글로 감.
빵야, 빵야, 빵야.
지체 장애인이니? 조용히 해.
개꿀.
고? 나도 너 이제 못 믿겠어. 너 맨날 나 죽은 다음에 이동하잖아. 쟤 보이지?
창문 한 명? 어.
그치?
2층. 2층 올라가는 거야, 쟤? 왜? 계단 올라.
2층으로 올라갔네.
2층에 올라가서 올라오는 애들 죽이려고 대기 타나?
문 닫은 거 보니까 두 명 있네.
그러네.
이렇게 나 봤겠지?
잠깐, 잠깐. 같이 가. 오케이. 하나 기절.
확인. 3kill.
오케이. 죽었어.
오케이.
이제 여기 더 위에 더 없을걸?
그래, 조심해라. 내가 그렇게.
와, 여기 애들 엄청, 엄청 죽어있네. 어, 4배율.
지렸고. 아, 나 M4구나.
맛있죠.
아니, 7탄이 아니라.
야, 7탄 있냐, 너?
여기 7탄 밑에 있어.
아, 그래?
어.
어, 의료용 키트 있네.
야, 나 지금 틀어가면 자꾸 쓸맛나.
아, 안 궁금한데?
아, 진짜. 맞아, 너 혼자 해.
뭘 나오냐, 얘.
트럭 너 혼자 하라고. 아니, 굳이 알려주지 마십시오.
어, 7탄 여기 있네.
끄업.
이거 뭐 가짜
아씨.
야, 지성아, 지성, 오늘 지금 잘했다, 그지?
생존인가요?
예?
어, 의외로 잘했다. 우리가 여기까지 한 건,
아니, 아니, 되게 잘하는데. 나였으면 무조건 소리 지르고 죽었을 듯. 에?
우리가 워낙 포친키를 많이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 히오스 아니지? 히오스 아니면은
호칭기 매니아.
우리, 우리 다음에도 술 먹고 해야겠다.
일단은,
졌어.
일단 하나 있네? 오케이, 레드사.
조준경 하나 있으면 나도 챙겨줘 봐봐.
야, 여기 뭔데 5탄이 막 거의 100 몇 발까지 있냐?
아씨.
나 5탄은 필요 없어.
나 5탄 지금 300발 있어.
나도 지금 200발 있어.
5탄 여기에도 애들 엄청 가지고 있네.
저 5탄 풍년인데.
샷건 탄환 없니? 샷건 탄환? 아, 여기 있네.
샷건탄은 없어. 별로 없더라.
자, 우리 슬슬 차를 구해갖고 돌아다녀 볼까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차 있는 쪽 한번 보고 올게.
헐랭
미친.
근데 어차피 히오스 아니라 천천히 가도 되네.
그래도 미리 차를 구해서 다녀야죠.
왕이를
아, 진짜 미쳤어.
여기 벡터 있다, 벡터.
필요 없다.
역시 남자는,
나는 AK에 스코프를 달았기 때문.
아, 스포츠가 있네.
야, 근데 진짜 벡터 진짜 쓰레기더라.
아니야, 벡터 근데 중근거리에서 연사로 놓고 쏘면 좋더라고. 그나마 없을 땐.
아, 그래?
벡터 오늘 벡터 사람 엄청 죽였는데?
아, 네, 4배율을 낄 데 없어서 거기 꼈는데 진짜 쓰레기던데.
형, 마이크 좀 키워주세요.
데미지가 안 들어가.
형 목소리 좀 잘 안 들려요.
나 이거 최대치야.
아, 그래요?
어, 근데 잘 들리는데?
나도 잘 들리겠네.
아, 내가 좀 작게 나서 그런가?
나 발소리 들었는데? 어느 건물인지 모르겠네?
오, 총소리, 총소리.
나 잡았어. 아니, 나야, 나야, 나. 잡았어.
아, 네.
발소리 들었는데 안 보이더라고.
사망 거 보니까 저 혼자 왔나 보네. 아까 다 죽고, 우리한테.
와, 얘 8배율 들고 있다. 8배율 가질 분.
저요, 저요.
아니, 내 거야.
8배율이 필요가 없어. <laughs>
야, 지덕아 수직 손잡이 필요하냐?
아니, 나 깨고 있어.
이제 저기까지 어떻게
그래, 그럼 버려야지.
8배율은 내 거야.
어, 나 줘, 나 줘.
아니, 8배율은 내 거야.
달라고?
죽을래, 줄래?
지금 어디지?
아니, 너 4배율 끼고 있다며.
여기 빨간 핑
가져갔어요.
바꿔,
찍어놓은데 사람 지나갑니다.
바꿔.
빨간 핑? 오케이, 오케이. 너 몇 번, 너 몇인데?
응, 빨간 핑. 거긴가 못 타고 지나가거든?
너 몇이냐고.
아니야, 너 가져.
어려.
아, 유리마.
아니,
얘 프라이팬 있고.
아니, 너 4배율이냐?
어, 가져, 너. 그냥 8배율.
나 4배율 줘. 8배율 너 갖고.
어, 갑자기 웬 선심?
아니, 8배율 어려워.
알았어, 4배율 줄게. 떨궜다. 그거 먹고 째면, 오케이.
둘 다 내 거야. 야,
어, 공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야,
<laughs> 아, 됐다.
그냥 바로 껴, 거기서. 야, 우리 히오스 아니니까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 여러분. 여기 핑?
야, 차 오질나게 안 나온다.
자, 노란 핑 찍었어. 일단 글로 갑시다. 빨간 핑 쪽 조심하면서.
안녕하세요.
빨간 핑 쪽에 아까 사람 지나갔다니까.
아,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간 지 좀 오래됐어.
우리랑 경로가 겹쳐. 일단은, 쟤 누구지? 쟤
아, 진짜 유리마.
이름 뭐지? 리사티오?
나 말한. 에?
리사트로? 리사토?
티오 아니야? 리사 티오?
리사라고 부르죠.
그냥
그냥 리사라고 부를래?
네, 리사라고 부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리사 쪽으로 합류를,
어, 어, 더러워. <laughs> 완사라 부르지 마.
그냥 리사 쪽으로 합류를 하고 같이 갑시다잉.
마상이야. 가고 있는데 나는 레드로? 아니, 노랑이로?
아니, 왜 이렇게 혼자 가세요, 아주머니.
나 혼자가 좋아. My way야.
<laughs> 인정, 인정. 좋은 그거지.
좋은 먹잇감.
아니, 아니야. 좋은 마인드야.
지성아, 나 차 태워줘.
우리 스쿼드는 진짜 극초반 아닌 이상 죽으면 안 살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홀로그램 쓰시는 분. 아유, 홀로그램 너무 어렵더라.
아, 나 그 병신 같은 새끼 말 안
도트스나가 칠판에서
야, 망구야, 너 8별 먹었지?
어, 먹었어.
뛰면서 저쪽 언덕 쪽에 사람 안 있다가 한 번씩 땡겨보고, 여기
네네.
사람 보이면은
왜 이렇게 어려워? 개빡치네, 이름이.
그거
내 눈은 몽골의 눈이기 때문에 스코프를 쓰지 않아도 보인다.
비행기 온다, 비행기.
멋있어, 멋있어.
이 비운한 사람을 보았느냐.
<laughs> 내 지랄. 내 집안에서 말 못하게 한다고.
야, 비행기에서 뭐 안 떨궈주냐?
자지랄.
비행기 떨궈줄 것 같은데?
일단 비행기가 안 보이는데?
왜, 오른쪽에 있잖아.
봤어.
SE 방향 비행기.
어디?
앞에 지나갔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밥 좀. 아, 그냥 레드 존인 듯? 응, 레드 존.
지성아, 너 카톡 왔냐?
아니? 어, 왔어.
내 건가, 그럼?
왔는데 난 카톡을 그걸로 돼 있어. 맞네. 아니네, 아니.
아, 그럼 우리 둘이 같이 울렸네.
아니, 난 안 울렸어.
아, 그럼 내 건가 보네. 아, 네 알림 나한테 들리니까 자꾸 헷갈리잖아.
나 알림 개소리야. 나 지금 알림 카톡 꺼놨는데.
네 뭐지? 스팀 알림 같은 것도 다 들리잖아, 마이크로.
나 지금 그, 뭐야. 리사랑 누구지? 쩌영이 보낸 거 외에는 있는 거 없어. 여기 문 닫혀있으니까 얼른 가보자.
컴퓨터 카톡은 알림 보통 그 뭐야, 해제, 뭐지? 알림 울리게 해놓지 않냐?
아니, 나 그런 거 아니야. 시끄러워.
어, 배낭이다. 아, 나 음료수 좀 마실게.
사람 없는데, 여기? 어, 먹어, 먹어.
레도사 필요하신 분? 없을 것 같고.
일단 여기를 빠르게 털고 저 앞으로 넘어가자.
아니한테 뭐라고 하냐?
어? 통덕이한테 뭐마 쳐다보냈대.
형덕이가 오늘 아니한테 아니는 자기 안 만나러 온다고 꿍시렁거리던데.
야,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바로 앞에. 기름 조금 없는 거 보니까 누가 버리고 안 갈지도 모르는데.
오호,
버리고 안 갈게.
괜찮, 괜찮.
아이스 타세요, 타세요. 빨리 타세요, 여러분. 노란핑 말고
옆자리는 내 자리다. 좋아, 좋아.
일단은, 이건 어디였지? 여긴가?
차에 있으니까 안쪽으로 들어가.
그 노란 핑이 그거더라고. 벙커.
근데 벙커는 별로지 않나?
초반에 가야지. 초반에 가야지.
거기가 차라리 어디야 여기 프리즌?
갑자기야.
다시 할
그리?
감옥?
거야.
그렇잖아.
실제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아, 추워.
가다가 총 맞아도 저는 못 살려드려요.
이거 운전자가 먼저 죽어야지. 에라이. 아,
어어어어어어어. 아, 저기요.
어,
저기요.
새끼 진짜.
지석이 화났다.
미안, 운전자 나중에 죽어. 빨리 가.
아, 나 음료수 아까 빨았는데
아, 저기요.
차가 뭔가,
이거 좌우로 움직이면서 가야 돼. 아, 그냥은 안 올라가죠.
어? 뒤에 차 있는데?
위에 있다.
저 타자. 아, 기름이 없다.
저거 탈 수 있는 차야?
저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빨리, 빨리, 빨리.
여포진 않음?
아, 안함. 우리는
그냥 가도 돼. 연료방.
메린이가 3명이라서,
우리 존버야, 존버?
네.
오케이.
어?
어, 차, 아니, 차 소리? 아니야, 비행기 소리네.
잘 보면 잘 봐. Airdrop 어디 떨어지는지.
떨거라.
따라가자.
저거 따라가면 airdrop 100% 떨고.
이제 저 따라가면 이제 우리 다 죽는 거야.
히오스 아니라. 이 기름이 없어서 저기까지 갈지 모르겠다.
아직 안 떨궜냐? 안 보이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아, 엄청 멀고.
와, 엄청 멀다, 진짜.
너무 협소가 해결되어 있는
어, 저 차 있다.
차 망가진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한번 들어가서 기름 좀 얻어와봐.
아, 그러네. 아까 기름 있었는데 부피 차지해서 안 먹었는데.
100% 기름이 있을 거야. 난 그렇게 믿어.
거의 없.
아니요, 차 터뜨리고 가야지.
필요 없어. 이거 그래. 응.
그렇다, 기름이 없었다.
여기 M4 하나 있음.
그렇다, 이곳은 기름이 없었다.
아니야, 아직 이 집을 찾아보지 않았잖아.
또, 여기 진짜 촌동네야, 촌동네.
됐죠? 기름 없죠?
그렇죠? 기름이 있을 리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역시.
역시. 아, 아니, 파츠가 없어서 M46이. 아이씨.
아씨.
아이씨, 임마.
오, 흐, 예, 아하, 아하, 아하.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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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러니까 이 게임이
NW 방향 바로 앞에 있어.
아, 저기 있다.
망하는 거야.
집 옆에.
하기 싫게 의욕이 떨어져.
어디, 어디, 언덕이야?
해서 될 정도로 해놔야지 이 한 판을 한 주인이라는 나올까면 지우고 싶어.
아니, W 쪽, 바로.
W?
이래서 언제야 이런 재미없는 퍼즐 게임 좋겠다.
NE 방향에서 총소리 들렸고. 아니, 관제탑에서 내려오는데 눈 마주쳤어. <laughs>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있을 거야. 나 여기 나 있는 그 조그만 데 있지. 거기 바로 뒤에 있을 거야. 왼쪽으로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조그만 집?
근데 한 명밖에 안 보였어, 일단.
우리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뒤에도 소리
딱 한 명 서 있었어요, 한 명. 아주 대놓고 한 명이 그냥 서 있었어요.
어디 갔지?
뒤에는 없는 것 같은데.
우리 히오스 다가와요.
얘 뒤진 거 아니야? 박스 여기 있는데?
아니야. 내가 몇 발 맞추긴 했는데 죽진 않았는데.
야, 히오스니까 차 타고 갈까, 일단은?
그래, 포기하자. 어차피 쟨 죽을 거야.
다시야, 앞에 다시야.
어, 다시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확인, 빨간 다시야. 타타타타타.
어디?
타타타타타타.
아, 알았다, 알았다.
어, 있다, 사람. S반향.
버려, 버려.
사람 홀로야.
버려, 버려. 어차피 쟤네 뒤질 각이야. 쟤네 못 따라와.
<laughs>
네, 뒤에 차 세워놓고, 앞에 차 세워놓고. 아니, 사람 너무 많은데? 집이? 일단은, 여기 털자. 기름, 기름, 기름.
차소리.
아니, 아니네, 집은 기름.
오토바이.
이게 오도방구 소리. 버기인가? 오케이, 저기 앞에 SW 240에 사람 내렸다.
어, 봤다, 봤어, 봤어. 어, 봤어.
나 버기 터뜨리고.
<laughs> 불쌍해.
아이.
어, 연료통 있다.
빨리, 빨리 차에 넣으세요.
아이씨. 나 잠깐, 나 공간이 충분하지 않대.
제가 올라갈게요.
얼마나, 아, 타차 개 많아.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차에 넣어.
빨리 차에 넣어.
오케이. 차 기름 빵빵하고.
오케이, 확인. 240에 사람이 있었는데, 버기 터뜨렸거든?
어, 봤어.
근데 우리 자리가
잘 들어.
집 안에 계속, 어, 집
좋아요, 지금.
집 안에 들어가.
안에 계속 있다. 집 안에 있다. 2층에 있다, 2층.
너 2층에서 거기 보이냐? 뒤에 님들 차 좀 간수 좀 잘해주세요.
어, 저기 있어.
아, 오케이.
니가 쏘는 거냐?
어, 저기 있어, 애들.
아니, 니가 총을 잘 쏘셔야죠. 그 벽에 다 맞잖아, 얘. 난간 쪽에.
뭐 보이지도 않네.
별걸 다 바라네요.
아!
와우, 와우, 너무 무섭고.
카구팔, 카구팔. 야, 그리고 바로 우리 바로 뒤에 그거 들어왔어.
너, 어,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임마.
Airdrop. 아니야, 아니야. 들어와, 들어와.
아, 그래, 들어가자, 거기 들어가자. 더 가, 더 가. 나도 들어가게.
문 닫아, 문 닫아. 오케이. 우리 바로 뒤에 airdrop 들어왔어. 조심해요, 님들.
나 올라가면 안 되겠니?
Receiving.
아니, 빡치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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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지금 카구팔이어갖고, 나 뚝배기 날라갔어.
오케이.
어린애면 해.
내가 널 살렸다.
오케이, 인정. 그 뒤에, 형, 거기서 그 airdrop 보여요?
구급상자 있어, 너?
저기
나 지금
이게.
애들 저기 집에 계속 있는 것 같다.
까먹고 있어. 집에는 상관없고, 언덕 줘봐.
조준은 안 되고 위치만 보여요.
언덕 봐봐. 언덕 째봐. 지금 방금 airdrop 떨어져갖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카구팔이 나 뚝배기 깼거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직각이라서, 보이냐?
어, 저기 있다.
네.
어, 저기 세 명 있어.
갑자기 누가 벡터로 잡았어요.
어디? 새끼야, 위치 불어주고 쏴, 개새끼야. 오케이, 확인?
SW 240 하나 뜨고, 봤지, 너도.
어, 봤어. 하나 기절?
저기 2층 집에 하나 맞췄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내가 기절시켰는데 어떤 애가 하나 쏴갖고 그거 맞았어.
아직 언덕 쪽은 안 보여요.
아까 저기 S 쪽에 나무 뒤에 한 명 기절시켰었는데 걔 죽었나 살았나?
여기 airdrop 쪽에 사람이 한 명 나왔나? 워낙 집각이 좋아갖고 지금.
오,
오,
어디냐? 앞에냐? 앞인 것 같다. 창문 안 깨진 거니까. 우리 차 안 뺏기게 여기서 각 잘 보다가 히오스 올 때쯤 그때 출발하면 될 것 같아. 대신 좀 아플 거야. 풀도핑하고 와야 돼. 총 맞을 거 뻔히 아니까. 여기 우리 19명 남았어요, 님들. 그냥 타세요.
진통제 없으신 분?
어,
야, 빠져, 빠져. 카구팔, 카구팔.
형님.
내가 조심하라 했잖아. 아까 나 카고팔에 뚝배기 맞아갖고 뚝배기 없다니까. 너 지금 뚝배기 없네.
제 뚝배기 날라갔습니다.
제 카고팔에 이렇게 위험 있는 무기라니까? 근데 어디서 맞지?
난 의료용 키트.
아, 이렇게
카구팔 저 2층 집에 있는 애인가? 2층 집에 있는 애는 아닌 것 같고.
카고팔 소음기거든?
어디?
카고팔 소음기라서 위치를 파악을 못하겠는데, 분명 네가 맞았을 때 창문 깨지는 소리가 안 들렸으면 앞에거든?
근데 창문이 우리가 거의 깨놔가지고 안 들 수도 있어.
아니야, 너 지금 요 앞에 창문밖에 안 깨놨잖아.
어, 저기 하나 나왔다, 집에서.
확인. 둘 나왔다.
15초 전.
존나 안 맞네.
저기 바위 뒤에 숨어 있냐?
아니, 그 바위 풀숲에 엎드렸는데 안 보여. 나무랑 풀숲 사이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크로스 나와요.
봤어?
이제 가야 되는데.
바위 뒤에 숨었어?
어, 봤어.
숨었냐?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타, 차, 타, 차, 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나 에너지 드링크 좀 먹고 갈게.
카고팔 전방에 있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아, 무섭다. 탔습니다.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고고고.
크로스라 많이 아파요.
어, 야, 너무 아픈데? 나 죽는 거 아니야?
잘 가.
아, 쓰레기. 빨리 달려. <laughs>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잘 가.
아,
이러다 단체로 죽겠다.
아, 이 새끼. 지옥에서 보자.
야, 잠깐만, 우리 단체로 다 죽겠다. 야!
와, 뭐고 이게?
아니.